그리스도인들에게 전도는 하면 좋고 안 해도 되는 그런 선택 과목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하는 필수 과목입니다. 어찌 보면 전도는 신앙의 한 부분이 아니라 신앙 그 자체라고 해도 절대 과언이 아닙니다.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하고 아무리 성경을 깊이 연구해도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그 신앙에는 생명력이 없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럴 경우 신앙생활에 활기를 잃게 되고 삶에 좀처럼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전도란 죽을 뻔했다가 살아난 사람이 죽어가는 사람에게 살 수 있는 길을 알려주는 것과 같습니다. 만약 내 자녀가 길거리에 쓰러져 죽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고도 그냥 지나쳐간 행인이 있다면 그 아이의 부모가 행인을 어찌 생각하겠습니까? 이렇듯이 지금 이 땅에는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의 길을 알지 못해 죽어가고 있는데 살 수 있는 길을 알고 있는 우리가 못 본 채 그냥 지나쳐버리고 외면한다면 그 모습을 지켜보시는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를 어찌 생각하시겠습니까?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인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고 이튿날에 데나리온 둘을 내어 주막 주인에게 주며 가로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부비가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의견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가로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부비라는 말은 일에 드는 비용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사마리아인은 이스라엘인과 이방인 사이에서 낳은 혼혈인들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혐오하고 경멸했습니다. 심지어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싫어한 탓에 사마리아 지역을 멀리 우회해 다니기까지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사마리아인이 유대인에게 동정을 베풀었다는 예수님의 비유는 생각보다 훨씬 더 충격을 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 요한복음 사 장에 예수께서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는 장면이 나오지요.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인과 대화했다는 사실은 사마리아인에 대해서 편견을 가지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흔히 우물가의 여인으로 불리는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의 소식을 자기 민족에게 전한 최초의 전도사로 간주되기도 합니다. 이렇듯이 그리스도의 복음은 나라와 민족을 초월해 잘난 자건 못난 자건 내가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에 관계없이 고르게 평등하게 전해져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새 언약의 복음은 마치 경고성 기별과도 같습니다. 성을 지키던 파수꾼이 외부로부터 어떤 위험한 징후가 나타나면 지체 없이 그 기별을 성내에 알려야 하듯이 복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구원의 복음은 상대방이 믿든지 안 믿든지 반응을 보이든지 보이지 않든지에 상관없이 반드시 전해야 하는 기별입니다. 파수꾼의 사명은 재앙을 받아 죽게 될 영혼들에게 재앙을 피할 수 있는 길을 목청껏 외쳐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위해서 앞서 부름받은 새 언약의 복음의 일꾼들입니다. 끝으로 에스겔 삼십삼 장 칠 절로 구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인자야, 내가 너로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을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정녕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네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 길에서 떠나게 아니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 피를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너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